안녕하십니까. 핀테크 행동재무 김영환 교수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는 텍스트 마이닝을 가지고서 우리가 뉴스 article 내지는 뭐 트위터 메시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어떻게 감성을 정량화하느냐, sentiment를 정량화하느냐, quantify 하느냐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했던 건 뭐였어요? naive Bayesian 얘기를 했죠. 그래가지고 독립적으로 시진핑이란 단어와 중국이란 단어가 출현하는 것이 독립적이다. 말도 안 되지만은 그렇다고 치자. 그러고 나서 서로 막 곱해주는 거예요. 사후 확률을 곱해줘서 그나마 카테고리가 어느 카테고리에 속할 사후 확률이 극대화가 되는 거. 그 지점에 가서 그 article을 갖다가 해당 뉴스 카테고리에 떨어뜨려 준다 하는 겁니다. 그 카테고리는 정치도 될 수 있고 연예도 될 수 있고 경제도 될 수 있고. 그죠? 이번에 건 뭡니까? 어, 카테고리가 아니라 한 차원에서 긍정과 부정의 스펙트럼이 쫙 나오잖아요. 그죠? 어, 그 scoring을 한다는 거예요. 연속선상에서 scoring 쫙 매기기. 지난번에 거는 scoring이 아니었어요. 이건 긍정이면 긍정 카테고리 띵, 부정이면 부정 카테고리 띵 집어넣고 끝. 이 둘의 차이가 얼만큼 차이가 나느냐는 말할 수가 없었어요. 오케이? 마찬가지 정치 뉴스 띵 카테고리 하고 경제 뉴스 띵 카테고리 하면 끝. 이 둘의 차이가 서로 간에 뭐 scoring으로 얼만큼 차이가 난다고 얘기가 될까 말할 수가 없었어요. 오케이? 그러나 이번에 것들은, 그죠? 이번에 거는 어, 단순 무식하게 연속선상에 쫙 집어넣고 긍정 부정의 정도를 숫자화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요런 방법을 어떻게 하느냐, 논조를 scoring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논조. 긍정의 논조, 부정의 논조가 되는데 일정 기간 단위로 회사에 관한 기사들, 뭐 트위터 메시지도 좋아요. 뭐 여러분들 카톡 메시지도 좋겠죠. 그래서 긍정어와 부정어의 출현 비율을 계산합니다. 어, 그러면 어떻게 그 비율을 계산해요? 음, 논조라는 scoring 하는데 분모는 뭐냐면은 총 단어수예요. 총 단어수. 여러분 헷갈리지 마세요. 어, 총 단어수. 얘기를 한 단어가 몇 개냐. 쫙 일단 먼저 분모로 깔아주고 그거 대비 그 중에서 긍정적인 단어 몇 번, 부정적인 단어 몇 번 해가지고 비율을 쫙 나눠주는 거예요. 보시면 부정 단어 출연수 빼기 긍정 단어 출연수 나누기 총 단어수 했죠. 첫 번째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요. 어, 보다 더 많이 쓰이는 단순 무식한 방법인데 부정 단어 출연수만 보는 거예요. 나누기 총 단어수. 이게 일 퍼센트냐 이 퍼센트냐. 여러분들 뭐 이게 뭐 한 구십 퍼센트냐? 아우, 그렇게 안 나갑니다. 생각보다 긍정 단어, 부정 단어가 우리가 말하는 것 중에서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은 어, 뭐 단어들 여러분들 한 뭐 오늘 점심 뭐 먹을래 했을 때 그 중에 긍정 단어, 부정 단어가 없어요. 오늘 점심 뭐 먹을래? 네.
그런 식으로 어, 저녁 뭐 먹을래? 마찬가지죠. 없습니다. 그래서 숫자가 대단히 작게 나오긴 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부정 단어가 왜 이렇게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risk averse 하기 때문에, 위험 회피적이기 때문에 부정적인 것에 더 많이 민감하게 반응을 하더라는 발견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어 기준 연구에 의하면 부정어만 주가에 영향을 주더라 하는 연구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 부정 단어만 가지고 이렇게 나누거나 아니면 긍정 단어, 부정 단어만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는 너무 조야한 거 아니야? 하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근데 그래도 괜찮다는 거예요. 없는 거보다는 낫다. 어, 원래 불가능했었는데 안 되면 되게 하라는 차원에서는 괜찮다는 거예요. 어, 이 정도만 해줘도 기존의 정량적 정보에 기반한 예측 모델들을 유의미하게 향상시켜준다. 정량적 모델이 뭔데요? Value strategy 있었죠? 여러분들 book to market 뭐 이런 거 가지고서 사이즈, book to market, 모멘텀 이런 거 정량적인 거 갖고 quant trading strategy 했었죠? 거기에다가 텍스트 마이닝을 갖다 집어넣어 주면은 어, 이걸 유의미하게 여러분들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더라 하는 걸 보여준 거예요. 테틀락이라는 분이 좀 이따 말씀드릴 텐데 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발견했습니다. 더 정교한 모델들은 경쟁적으로 개발, 개발 중에 있습니다. 자, 폴 테틀락. 저는 finance 연구는 이천칠 년이 기점이라고 저는 생각, 분기점이라고 생각합니다. Before 테틀락, after 테틀락. 그 정도의 엄청난 스타 교수입니다. 이분은. 어, 이 분야의 연, 선구자인데요. Journal of Finance 이천칠 년 이, 이 사람의 논문이 게재됐지만은 그 오 년 전쯤부터 이 양반들이 팔고 다녔죠. 사실 여러분들이 학자들의 삶이 뭘까? 여러분들이 교수들은 편하게 놀고 먹는 걸로 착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닙니다. 학자들도 다 세일즈맨입니다. 뭐냐고요? 학문적으로 연구한 거를 남들한테 얘기하고 댕겨요. 그리고 그게 잘 팔려야 돼요. 잘 팔리는 게 뻥을 쳐가지고 사기쳐서 이렇게 된다는 게 아니라 과학자들 그룹을 돌아다니면서 업계 전문가들한테 만나면서 face to face로 만나면서 자기 논문을 발표하고 이런 방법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논리적 싸움을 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목소리가 크기도 하고 논리적으로도 말도 되고, 기본적으로 다 천재고 기본적으로 다 논리적으로 말 되기 때문에 목소리 큰 사람들도 이깁니다. 여기서. 어, 아인슈타인 혼자만이 천재가 아니었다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세일즈를 잘하고 돌아다니는 것도 중요합니다. 의외로. 좌우지간에 조금 격기를 했는데 이 양반이 어디 가서 세일즈를 하나 하냐 하면은 도이치뱅크, 뭐 르네상스 테크놀로지스, 그다음에는 블랙락 이런 데 가서 거기에 Scientific Equity Trading Desk라는 것도 있었어요. 근데 텍스트 마이닝 기법 가지고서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책, 그죠? 만드시는 분들.
이거의 선구자 역할을 한 거예요, 이 양반이. 그러면서 또 르네상스 테크놀로지 하면은 요 책이 나옵니다. 어, The Man Who Solved the Market 해가지고 짐 사이먼스라는 사람, 그죠? 여기 나오는데 어, 엄청난 수학자, 하버드 대학교 수학자, 수학 교수였었는데 그 때려치고서 어, 헤지펀드를 만드신 거죠. 르네상스 테크놀로지스. 거기 가가지고 르네상스 인본주의로, 이 뭐야, 인간으로 회복한다는 거 아니에요. 왜 인간으로 회복할까 생각해 보면은 그전에는 다 quantify, 숫자, 숫자화된 것만 가지고서 value strategy다 뭐다 해가지고 돈 벌었잖아요. 근데 사람의 사이콜로지, 제가 지금 가르치는 요 human으로 되돌아가는 게 르네상스 정신 아닙니까? 그러고 나면은 이걸 어떻게 정량화하느냐. 사람의 사이콜로지를 정량화해서 trading 해가지고 돈 벌자 하는 게 르네상스 테크놀로지가 아닌가. 지금 강의하다가 깨달은 바입니다. 좌우지간에 그렇게 해가지고 quant revolution을 가져오는데 이 양반도 거기에 같이 일조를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 펀드에 들어가진 않았지만은 그 사람들이 하는 approach가 바로 이 양반이 하는 approach랑 비슷하게 간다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이 양반이 한 그럼 연구는 뭐냐 하면은요. 어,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Abreast of the Market이라는 섹션 하나를 딱 찍습니다. 매일매일 월스트리트 저널 나오는데 거기에 매일매일 나오는 섹션이 이거예요. Abreast of the market. Keep abreast of something 그러면 뭐에 어떠어떠한 거를 쫓아가는 거. 그죠? 어, 상대방이 얼만큼 한 발짝 앞서 갔다 그러면은 keep abreast of him 그러면은 한 발짝 쫓아가는 거예요. 마켓이 이거 뭔, 뭔 기사냐 하면은 장이 오늘 시장이 열렸다가 폐장 딱 끝나잖아요. 그죠? 장이 끝나잖아요. 그러고 나면은 네 시에 끝나고 나면은 끝나고 나면은 미국 시간 네 시일 거야 아마. 끝나고 나면은 아 Abreast of the Market에서는 summary를 합니다. 오늘 시장에서는 주가가 얼만큼 올랐고 혹은 얼만큼 떨어졌는데 어 무슨 무슨 일 때문에 그렇게 올라갔댄다. 무슨 무슨 일 때문에 저렇게 떨어졌댄다 하는 거를 그냥 업데이트 시키는 선에서 describe만 하고 넘어갑니다. 묘사만 하고 넘어갑니다. 그 얘기인즉슨 뭐예요? 이 Abreast of the Market에 나오는 정보가 정보가 과거의 정보입니까? 현재 정보입니까? 아니면은 미래의 인사이더 비밀입니까? 과거의 정보입니다. 과거에 뭐가 있었다. 이미 오늘 지나간, 그죠? 간 건 간 거잖아요. 근데 오늘 지나간 시장에서 무슨 일이 있었고 이건 무엇 때문이라고 하더라라는 분석 기사 정도만 딱 내고 끝나니까 이거는 끽해봐야 과거의 정보예요. 그러면은 이엠에이치로 되돌아갑니다. 여러분들 효율적 시장 가설에서 뭐라 그랬어요? 과거의 정보는 이미 주가에 반영이 돼 있어야 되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정보를 가지고 앞으로 trading을 할 수 해서 돈을 벌 수 있어요, 없어요?
돈을 벌 수가 없어야 됩니다. Weak form, 약형 효율적 시장 가설에 의하면, 약형 효율적 시장 가설에 의하면 이런 abreast of the market에 나오는 것을 가지고, 사항들을 가지고 돈을 벌 수가 없다 하는 겁니다. 벤치마크는 확실합니다. 이걸 가지고 돈을 벌 수 없다. Abreast of the market에 나오는 기사의 논조를 가지고 돈을 벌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없어야 된다는 벤치마크가 확실해요. 근데 텍스트 마이닝을 해보니 abreast of the market에 나오는 논조가 부정적일수록 그 다음 날 다우존스 지수가 떨어지더라. 즉, 이 논조를 가지고서 다음 날 미래에 돈을 벌 수가 있더라. 놀랍죠? 음, 약형 효율적 시장 가설에 대해서 questioning을 제기합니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그죠? 아니, 미국 주식시장이 약형으로도 효율적이지가 않네 <laughs> 하는 것들이 발견이 되는 거예요, 또. 어, 그죠? 어, 그 다음에는, 물론 그랬다가 하루 내려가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요? 원상 복귀. 음, 다음날 내려갔다가 다음 다음날 다시 올라온다 하는 걸로 얘기가 됩니다. 자, 긍부정어 그러면은 이제 어떤 게 이제 이슈가 되냐 하면은 긍부정어 단어 리스트는 뭘로 만들 건데요? 이제 긍부정어 단어 리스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디서 갖고 왔어요? 하버드 four Dictionary라는 걸 갖고 옵니다. 예, 이름부터 일단 이제 기를 죽여놓죠. 하버드. 어, 하버드 심리학자들이, 사회 심리학자들이 만든 단어 리스트로 뜩 들이밉니다. 그러니까는 딴 사람들이 깨갱 하고서 뭐라고 할 수가 없겠죠. 자, 세일즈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학계에서도 세일즈입니다. 구라를 치지 말라. 구라는 치면 안 되고 사기를 치면 안 됩니다. 하지만은 여러 argument가 계속 들어오긴 들어오거든요. 그럴 때 이런 하버드 한 방 딱 질러주시면은 다 기가 죽죠. 일단 그래서 다들 받아들여 줍니다. 그러고서는 어, 여기서 나오는 부정어 몇천 개, 긍정어 몇천 개 이렇게 쭉 나오는데 구체적인 숫자 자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여기 가가지고 쭉 단어 리스트 한번 보시면 됩니다. 어, 링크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어, 제가 negative category 여기 있구나. 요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단어집을 제가 갖고 왔어요. 보시면은 부정어, abandon, 버렸다 이거죠. Abandoned, 버림받았어, 버림받았어 이런 어, 이런 느낌 나오죠. 그 다음에 또 뭐 abuse, 막 뭐 그 뭐 이런 것들, 어, 나쁜 단어들이 쭉 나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보시면 한 사천 개 단어. Yelp, 뭐 yell, 뭐 나옵니까? 아, yawn. 아, 누가 하품하면은, 제가 강의하는데 하품하면은 기분 나쁘겠죠? 어, 뭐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는 어, wreck, 뭐, 뭐 지나가면은 뭐라 그러죠? 어, 배가 난파되는 거, 이런 것들, 부정 단어들. 긍정 단어들도 이천오백 개 정도 나오고요. 좌우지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긍정어, 부정어 단어가 쭉 주어집니다. 심리학자들, 어느 심리학자들, 언어 심리학자들이 얘기한 이 단어는 부정적이라고 공인이 됐어 라고 하는 겁니다. 하버드에서 공인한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요, 보면은 한 가지 질문을 할 수 있어요. 엥? 잠깐. 영한사전. 아, 제 이름이 김영한입니다. By the way. 제가 고등학교 때 별명이 영한사전이었는데. <laughs> 영어 단어 개수가 몇 개인데 고작 사천 개, 이천오백 개 가지고 논조를 측정한다고요? 몇 개입니까? 제 이 엘리트 사전에 나왔던 게 십육만 개인가 뭐 그래요. 이만큼 두꺼웠었는데. 그 얘기인즉슨 뭐다? 아, 우리 생활의 의사소통을 하는 데는 필요한 단어가 그렇게 많을 필요가 없다. 영어를 배우는데 중요한 단어, 자주 쓰이는 단어 몇 개만 달통했으면은 미국에서 살아가는데 아무런 불편이 없다. 이 단어, 긍정어, 부정어, 거기도 자주 쓰이는 것만 가지고 얘기가 된다는 겁니다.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중요한 법칙 하나가 지프의 법칙입니다. 이게 왜 지프의 법칙 혹은 멱급수 법칙, 영어로 power law function이라고 하는데, 이건 진짜 사회과학을 여러분들 하시면서 경제학을 비롯해서 엠비에이 공부를 하시면서 이거 하나만큼은 평생 기억하시는 게 좋아요. 어, 마태의 법칙이라고도 합니다. 가진 자는 더 가질 것이요, 못 가진 자는 그나마 있는 것조차도 어떻게 될 것이다? 뺏길 것이다. 냉혹한 현실에 대한 어, 묘사가 되겠죠. 가장 많이 쓰이는 단어들 수천 개만 가지고도 측정해도 충분히 대략적인 긍부정 측정이 된다 하는 겁니다. 언어들, 우리가 쓰는 단어들 속에서도 단어들끼리 경쟁이 한, 경쟁을 한다는 거예요. 어떤 단어는 각광받는 게 있고 어떤 단어는 냈죠. 어, 그런 경쟁, 단어들의 경쟁도 부익부 빈익빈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부익부 빈익빈의 법칙, 지프의 법칙, 멱급수 법칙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사실은 지프란 사람이 다른 어떤 분야도 아니고 언어학자였습니다. 언어학자. 언어학자 이 사람이 뭘 연구를 했냐면은 어, 백 년도 넘게 전입니다. 미국의 다 이 문서, 공문서들인 걸로 기억을 해요. 정치가들이 쓰는 무슨 뭐 발표문 뭐 이런 걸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거를 수백 개 발표문 같은 거 있잖아요. 뭐 연두 교서 뭐 이런 것들 되겠죠. 뭐 그런 것들을 수백 개를 갖고서 딱 갖다 놓고 뭘 합니까? 단순 무식하게 단어가 각각 고유한 단어가 몇 번 출현하는가를 이 개수를 세봤어요. 개수를 세봤더니 고유한 단어들, 그죠? 중복해서 출현하는 것도 있잖아요. 중복 몇 번에서 출현하는가? 그걸 다 계산해 보니까 가장 많이 출현한 단어가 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질문하면 영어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가장 많이 내뱉는 단어가 뭘까라고 여쭤보면은 어, 여러 가지 대답들을 하십니다. 어, 러브라고 대답하시는 분도 있고, 어, 마더라고 대답하시는 분도 봤습니다. 세상이 다 사랑으로 가득 차 있을까요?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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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어, 아닙니다. 네. 가장 자, 자주 출연하는 단어의 빈도수, the입니다. The. 예. 물론 the 같은 것들을 스탑 워드라고 해가지고 자연어 처리할 때는 일단 제거하고 보긴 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말씀드린 것은 좀 상당히 여러분 일상생활에, 여러분 자녀 교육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지금. 이게 뭐냐면 the가 제일 많이 출연을 하고요. the가 출연한 빈도수 대비 두 번째 이 등으로 출연하는 게 of, 뭐의 소유격 같은 걸 나타내는 거죠. 무엇의 뭐, 그리고 연결하는 and 이런 것들이 두 번째, 세 번째로 많이 출연하고 뭐 a, to, in 뭐 이렇게 쭉 내려가고 that, his 뭐 대명사들 쭉 내려가고 쭈르륵 해서 밑으로 깔립니다. 그래가지고 frequency 나오는 출연 빈도수를 이 등수별로 쭈르륵 보면 일 등 the, 이 등 뭐, 삼 등 뭐 이렇게 쭈르륵 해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이런 패턴을 보인다는 거죠. 쫙 내려가는 거. 이 각도가 불평등의 지수가 나오는 거랑 똑같죠. 여러분들 어, 세계에서 재산 제일 많은 사람 누구냐? 제프 베조스 뭐 이런 사람. 재산의 정도 이만큼. 그 다음 이 등 누구냐? 뭐 빌 게이츠, 뭐 삼 등 누구냐? 워런 버핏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일, 이, 삼 등 쫙 해가지고 우리는 어디 있을까요? 저 끝에 어딘가에 지금 있습니다. 그죠? 이런 식의 불균등, 부의 불균, 불균등 분배와 마찬가지로 단어들도 쓰이는 빈도수의 분배가 불균등하다는 거예요. The, 그 다음에는 중요한 게 뭐냐면 the가 그렇게 많이 출현한다는 겁니다. 그래, 그런 와중에 우리나라에선 정말 난감하죠. 이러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영어를 하면은 번번이 무시를 당합니다. 예, 차라리 한글을 해라. 어, 케이팝도 유행하는데, 그죠? 우리가 더 잘 알아줄게, 알아들어줄게. 니네는 영어 하지 마. 거의 이런 수준에까지 될 수 있습니다. 어, 특히 이게 심한 게 뭐냐면은 아카데믹 이 학술적인 연구 논문 쓸 때, 논문 쓸 때나 뭐 법률적인 이렇게 그 이런 그 문장들을 그 쫙 쓸 때 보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쓰거나 중국 사람들이나 그 일본 사람들이 쓰면은 번번이 무시를 당할 수밖에 없어요. 안 읽어요. 예, 버립니다. 이메일 같은 것도 써봤자 안 읽어요. 왜 안 읽습니까? the가 없거든요. 우리는 the를 어, 어디다 써야 되는지를 모르는 민족들이에요. 아시아 사람들은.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the가 하필이면은 미국이나 영국에서는 유치원 수준의 교육을 제대로 받았으면 the가 제대로 나오는 거예요. 어, the가 제대로 안 됐다? 이거는 유치원부터 다시 나와야 될 기본이 부족한 놈들이 쓴 영어다 라고 생각해서 버립니다. 쓰레기통으로 버려버려요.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영어 조기 교육을 번번이 그렇게 하려고 애를 쓰는 거고, 그래봤자 소용이 없는 이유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가르치는 영어 가르치는 강사들도 이 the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르고 가르치기 때문에 성문 종합 영어 생각해보면은 관사 정관사 챕터 이십칠인가? 아무도 제대로 안 가르쳤어요. 뭐 외는 방법만 가르쳤지만은 시험 문제도 제대로 못 냈어요. 낼 수밖에 없는 게 채점, 못 낼 수밖에 없는 게 채점하는 사람들도 이게 뭐 그렇게 중요할까? 내지는 알 감을 못 잡는 거죠. 근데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게 the였다 하는 겁니다. 지금 와서 그 반성의 움직임이 뭡니까? 우리나라 단어에서도 쩍하면 the를 집어넣습니다. 더민주, 더 어쩌고 뭐 이러면서. 특정 정당을 제가 지지하는 얘기 아닙니다. 좌우지간에. 그러나 이런 것들이 제대로 안 돼 있기 때문에 영어가 안 된다 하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또 한마디 더 말씀, 사족을 붙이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영어 하는 걸 그렇게 못 알아듣는 게 the가 부족해서 그런데, 이거 마치 뭐랑 비슷하냐면은 외국 사람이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어, 한식집을 냈다고 쳐봐요. 한식집에서 한국식 음식을 막 하는데 한식 요리 재료들 중에서 가장 자주 집어넣는 게 뭡니까? 고춧가루 아니에요? 고춧가루? 근데 이 고춧가루를, 고춧가루를 어디다가 넣어야 되고 어디다 넣으면 안 되는지 한국 사람은 알아요. 그죠? 나면서부터 맨날 먹은 게 한국식이고 자연스럽게 배어 있으니까. 근데 어떤 미국 사람이 와서 한식집이라고 딱 차려놓고서 미숫가루를 내놓는데 거기에 고춧가루를 막 뿌렸어요. 살짝 살짝. 그러면은 그 한식집 가겠습니까? 안 가겠습니까? 안 가죠. 어, 미숫가루 먹는데 무슨 고춧가루야. 식혜에 웬 고춧가루. 어. 그 감이 있느냐 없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확실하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어, 영어 교, 그 조기 교육하는 거에도 한계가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는 또 사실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영어와 한글 translate 하는 거 있잖아요. 자동 번역하는 거. 이거가 기계로 되느냐? 저는 심대하게 의심을 했었습니다. 지금도 좀 많이 의심을 하는데, 어, 번역을 완벽하게 못하는, 기계로 완벽하게 못하는 이유는 the 때문에. 음, the를 제대로 활용해가면서 모범적으로 쓴 케이스들이 많아야 데이터가, 빅데이터가 쌓여야, 어, 그걸 보고서 기계가 보고 배우고 그대로 또 the를 써먹겠죠. 근데 제대로 모범적으로 translate 한 케이스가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정말 이거를 맞추기가 힘들다라고, 기계로 translate 하는 건 상당히 거리가 멀다 아직까지 라고 전 얘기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영어를 우리가 등한시 할 수가 없다. 어, 지금 뭐 절대 평가로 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는 어, 영어를 대충만 배워도 된다. 뭐 우리가 이제 잘 사는데 어떠냐 이런 식으로 나, 나자빠지, 나자, 나자빠지고 있는.
사실 그럴 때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걸 조금은 좀 깨주는 게 뭐냐면은 Grammarly라는 거예요. Grammarly라는 소프트웨어가 지금 이제 이 구글에 나오죠. 크롬 같은 거 쓰시면은 the를 여기 써야 될 것 같은데요 라고 표시를 조금 해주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들이 들어서서 이제 좀 많이 개선은 되고는 있습니다. 어, 놀라운 발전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까지 일단 긍정어, 부정어, 그 다음에는 지프의 법칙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프의 법칙이 경제 여러 부분에서도 쓰입니다. 사실은 도시공학에서 이게 많이 쓰였어요. 도시경제, 도시경제. 뭐냐면은 어떠한 일정 지역, 나라를 줬을 때 인구가 많은 도시들 순서가 있잖아요. 랭킹 있잖아요. 인구 랭킹. 서울, 부산, 뭐 대구, 광주 찍고 뭐 이러면서 쫙 인구의 숫자와 등수를 분포한 거 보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어느 나라든지 대체로 요걸 따라요. 정확하게 이런 쉐입는 아닌데 이게 이런 식으로 쭉 간다. 불, 불균등하게 나간다. 어쩔 수 없다 하는 거. 뉴욕, 시카고, 엘에이 뭐 이런 식으로 쫙, 엘에이, 시카고죠. 그죠? 이런 식으로 분포가 나오고, 중국도 이게 전에는 북경, 이 북경과 시, 저기 어딥니까? 샹하이. 북경 샹하이가 뭐 일 등, 이 등 도시 비슷하지 않아요? 라고 생각했었는데 그 생각을 하고서 얼마 안 있어가지고 뭐가 벌어졌냐면 총칭이라는 도시가 생깁니다. 총칭이라는 도시가 인구 삼천사백만. <laughs> 일 등 도시가 합병을 통해서 생겨버리고 그 다음에는 베이징, 샹하이 이렇게 쭉 이 등, 삼 등 도시가 쫙 됩니다. 어, 놀라울 정도로의 분포가 계속 규칙성 있게 생깁니다. 그 다음에는 부의 불균등에 있어서도 이런 문, 그 이런 것들이 쭉 얘기가 나오는데요. 불균등한 분배가 여러분들 이, 그 경제 전체에 있어서 효율성을 돕느냐 아니냐 하는 거, 이거는 상당히 중요한 이슈가 되긴 하죠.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나중에 또, 어, 어떤 연구가 나오느냐 하면은 엘피지에이, 아, 내지는 피지에이 골프 있죠. 골프. 그걸 가지고서 연구한 논문이 있어요. 뭐냐면은 프로페셔널, 프로 골퍼들이, 어, 출전하는 대회를 보면 대회 상금이 일 등, 이 등상, 삼 등상 이렇게 있고 그 등수마다 거기에 해당하는 상금 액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오거스타 내셔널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상금에 분포하는 모양이 제각기 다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사실 일 등을 하든 꼴등을 하든 상금이 똑같으면은 이 분포하는 모양이 어떨까요? 이게 수평선이 쫙 나올 겁니다. 그걸 우리는 빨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공산주의. 어, 이런 공산주의 시스템처럼 주는 내지는 공산주의와 비슷하게 일 등이나 뭐 꼴등이나 그렇게까지 차이 안 나도록 만드는 그 상금 분포 시스템이 있을 거고요. 골프하는데도. 반면에 일 등이 winner takes it all, 오징어 게임이죠. 일 등 혼자서 다 가져가는 거. 그죠? 사백오십억을 혼자 다 가져가는 거. 사오육.
어, 그건 극단이죠. 완전히. 불평등의 극단이죠. 내지는 골프 상을 해도 일 등이 거의 다 winner takes it all, winner takes it all 하는 건데 그런 식으로 가져가고 이 등이 확 차이가 나고 삼 등, 사 등 이렇게 쭉 처지는 그런 시스템이 가능할 거예요. 그래서 이 분포의 정도를 봤을 때 부의 불균등이, 상금의 불균등이 심할수록 골프 참가자들의 타수가 어떨까요? 불균등이 심할수록 평균적으로 골프 타수가 줄어들더라. 즉 불평등할수록 경제 전체의 효율성은 올라가더라 하는 논문이 유명한 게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에 어, 나온 어, 보니아노 교수님이라고 있습니다. 제 아는 형님인데 그분이 낸 논문, 제이피이에 있는 논문이 있습니다. 그런 논문이 대단히 유명하고 그렇게 해서 자본주의의 이 불균등, 부의 불균등 이런 것이 사실 나쁜 면만 있는 게 아니라 긍정적인 면이 있다. 왜냐하면은 내가 쪽 똑같은 노력을 해가지고 한 타수만 늘리면은, 아니 뭐 한 타수만 줄이는 노력을 조금만 하면은 엄청나게 내가 어, 좋은 상금을 받을 수 있는 밤 있어요. 어, 그런, 그런 이상은 내가 한 타수라도 더 줄이려고 애를 쓰지 왜 게을르게 가만히 있겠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매 등수에 있는 사람들마다 어, 십 등짜리는 구 등 하려고, 구 등짜리는 팔 등 하려고 서로서로 안간힘을 쓰면서 최선을 다하는 노력하는 거. 그거 자체가 어, 경제 전반에 있어서 효율성을 가져오더라 하는 연구 논문이 그렇게 있고 그거에 대한 긍정론이 있습니다. 반면에 부정론도 있기는 하죠. 모든 것은 뭐 긍정이 있으면 부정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들어서서 오히려 일 등짜리가 부패해가지고 어, 악한 짓을 하는 경우들도 있더라. 씨이오 같은 경우 차원에서 연구해 보면은 이거 이런 불균등하게 많이 가져가는 씨이오일수록 더 어, 나쁜 짓을 많이 하더라 하는 논문들도 최근에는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이 밸런스를 맞춰야 될까? 우리가 순전 빨갱이로 가면 안 되잖아요. 그렇다고 뭐 오징어 게임처럼 완전 극단으로 가도 안 되고 중간에 어딘가가 optimal point가 있을 텐데 그걸 찾아가는 것이 지금 경제학자들이 연구하는, 고민하는 바이다 하는 걸 말씀드리면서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